네, 선생님 아직 조금 안 오셔서 한 1분만.
8개.
네, 선생님 아직 조금 안 오셔서 한 1분만 더 기다렸다가.
제공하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서울방향에 보면은 조그마한 마을이 하나 보이죠. 저 마을 이름이 문어포입니다. 문어포. 저 문어포는 융난시에 왜군들이 우리 이순신 장군에게 전멸을 당하고 저가 타고 온 배도 다 부사지고 일본으로 가야 되는데 일본으로 가는 길을 몰라가지고 패잔병들이 저 마을에 와서 일본으로 가는 게 어딥니까? 하고 물었답니다. 그 물을 문 말씀을 말물자에서 문어포라는 마을 이름이 되었다고 합니다. 한산대첩, 무산포 해전 등 모든 전투에 승리를 하시고 1598년 노량해전에서 53세 나이로 전직하셨습니다. 한시방에 보면은 야트막한 언덕에 쌈목으로 둘러싸인 산 언덕이나 보이죠. 저것이 손님 여러분께서 방문하실 제승당입니다. 그 제승당 그 참나무 사이에 요집이 하나 보이죠. 저것은 수루입니다. 한산도에는 물이 있습니다. 제승당은 강도수군 통제사로서 이순신 장군님께서 거기서 작전을 이어가시고 임무를 보는 곳이 한산도 제승당입니다. 지금 보이는 저 수루는 국경지역 적과의 경계 지점에 설치하여 적의 동태를 살피는 곳.
어서 오세요. 좀 그늘로 못해가지고 남긴 글자 중에서 한자, 산자, 문자를 모았다고 모을 집을 써서 집자라. 어디 가서 이런 말로 좀 써야 있어 보입니다. 알겠습니까? 그러면 새순이 이제 나와요. 소나무는. 송화가는 지금부터 소나무 색이 푸르디 푸르디 자꾸 변하는 거라. 우리 노랫말 중에 소른 소라 푸르른 소라 그런데 그지말처럼 7월 8월에 오면 소나무가 눈이 부시도록 아름다워요. 이런 것도 겨울에 오면 소나무가 이 색이 아니죠. 아주 조금 갈색. 이제 중간자가 안 보인 사람 있죠. 대자 문자는 초등학교 1학년도 읽는다. 클 대자에 이길 첩, 대첩문이. 한산대첩, 진주대첩, 행주대첩. 대첩을 고유명사처럼 외우시는데 대첩의 뜻은 크게 이겼다 이 말인데 요즘 언론 쪽 아이들이 이걸 오해, 잘못 이해를 해가지고 크게 싸운 것을 자꾸 대첩으로 표현하던데 크게 싸운 것은 대전, 크게 이긴 것은 대첩 구분하고 있어요. 아, 잘했습니다. 그런데 저 초장 중장은 금방 무슨 말인고 이해가 되는데 저 시는 엄밀히 말씀드리면 이순신의 언문시, 한글시라고 보시는 게 오히려 더 정확합니다. 생각을 한자로 기록으로 남겼다 이 말이에요. 근데 초장에 수루에 혼자 앉아 한산도, 월명야, 상수루, 수루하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은 모두 이순신이 수군이어가지고 물 숫자를 모두 연상합니다. 물에 좋은 누각이 있었는갑다 생각합니다. 현판에 보면 물 숫자가 보이지 않습니다. 저 숫자는 지금은 사용하지 않으니 아주 귀한 한자가 되어버렸는데 저게 수자리 숫자라.
수자리가 뭔 뜻인가 하면 지금 우리 무슨 나가 나이 20살 청년이 되면 지금은 군대 갑니다. 그런데 400년 전에 병사들은 군대 간다는 말을 안 썼고 수자리 썼다. 내 수자리 쓰는 동안 나를 좀 잘 기다려 주시오. 사랑하는 정인하고 헤어질 때 하는 말이에요. 한자는 선생님들도 공부해서 아시죠? 상형 문자잖아. 그림 문자예요. 그림을 보시면 내 설명을 금방 이해가 돼요. 잘 보세요. 사람 인자가 보이는 듯하고 그 옆에 창과자를 딱 붙여놔. 사람이 창 들고 있는 모습. 아까 대천문 앞에 보초 서는 놈 그대로 그림을 그려놔요. 그러니 수루는 한산도에만 있는 게 아니고 군인들이 근무했던 군영에는 모두 있었다 생각하시면 되겠고, 수루는 지금 말로 하면 망루입니다. 망루. 영어로 말하면 워치타워. 신발을 벗는 번거로움은 있지만 올라가면 놓칠 수 없는 개성당 일경을 만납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이 안쪽은 거대한 호수가 됩니다. 뭐 이게 뭐 거대합니까 하겠지만 저 왼쪽으로 꺾어 돌아가면 오른쪽으로 꺾어 돌아가도 막혀있지만 큰 바다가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의 잣대로 봐도 천혜의 요새죠. 밖에서는 우리 배를 아무도 못 봅니다. 비행기 안 타면 못 보는. 문물을 떠나서 나라에 큰 공을 세운 사람한테 이름을 지어서 내려주는데 이순신은 충무란 시호를 받았어. 그런데 충무란 시호를 받은 사람 이순신 말고도 많이 있어요. 그러니 이순신을 말씀하실 때는 충무공 이순신 아니면 하다못해 이충무공 정도는 해주셔야 이순신. 이쪽에서.
내가 이해를 한번 해보는데. 그에 대한 그걸 안 하고.
아, 괜찮아요. 노가다 되니까 괜찮아요. 그래. 아니, 불 안 나요. 괜찮아요.
그래가지고 내가
그만 올리면.